일곱, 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네 명이에요.
스물네 명 맞죠? 공지 들어있습니다. 저희는 리얼치킨 <laughs> 누가 기침을 하였는가?
아, 아 죄송합니다. 가래 걸려가지고.
누가 기...
예, 말씀하세요.
네. <laughs> 리얼치킨 대회 사 회차 대회입니다. 옛날에는 큰 도시에만 내리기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모두 자유를 드리겠습니다. 대신 레드 존이 폭격이 많을 거예요.
오.
그거 말고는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이제 마이크 다 꺼주시고요. 제 방송 보지 마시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대도시 아닙니다. 그냥 가시면 돼요. 원하시는데 내리시면 됩니다. 매치 시작했고요. 이번에는 스물네 명이 참가합니다. 어, 들어간다. 대회 시작. 대회 시작! 대회 시작했습니다. 어, 다 춤추고 계시다. 어, 민토 많이 뽑으셨네요. 아, 이번 대회는 진짜 꼴찌 안 해야지. 망했다. 아, 사자. 아, 열받아. 어, 뭘 꼴찌하기 싫은데. 아, 꼴찌하기 싫어. 아, 야, 열받아. 두 번 연달아 꼴찌를 해서 슬프지만 해보겠습니다. 해볼게요. 어디를 갈지는 꼴등 안 하면 검적아요. 오케이! 헉, 비행기 예쁘다. 저 업데이트하고 게임 처음이에요. 나 너무 긴장돼. 꼴찌만 하기 싫어. 나 꼴찌 하기 싫어. 이거를 내려가셔. 앞집에 없고. 안 돼! 누가 따라와! 아, 오지마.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마. 됐다! 아! 내가 이겼다! 아! 내가 이겼어! 내가 이겼어! 내가 이겼어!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. 샷건 있어서 살았어요. 샷건 있어서. 어, 잠깐만요. 지도 좀 가리고 올게요. 그... 어, 큰일 날. 내가 이겼어. 제가 이겼어요, 선생님.
아, 아 이거 바꿔. 이까지 한번 땡겨볼게요. 근데 여러분들 상대 위치 같은 거는 절대 치시면 안 됩니다. 공정한 게임을 위해. 혹시나 상대를 보셨더라도 말씀하시지 마세요. 제발. 저는 끝으로 끝으로 천천히 다니겠습니다. 헉, 여기가 좀 핫한가 봐요. 일로 왔으면 좋겠다, 자기장. 제발. 바뀌어. 아, 가야 돼? 조금 더 당겨볼게요. 잠시만요. 다리 건넌 사람 있나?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집 부서져 있네. 발소리 줄일게요. 낙하산 떨어진다, 쟤. 누구지? 전 최대한 자기장 끝에서 끝으로만 다니겠습니다. 아까 근데 애매하게 떨어지는 거 봤는데, 낙하산? 이런 데 갔나? 어디 갔지? 아! 북캠이다. 이거 북캠이다. 가야 한다. 아, 어디 가지? 따개비 할까? 아, 어떡하지? 몰래 가겠어. 오른쪽 총소리. 오케이. 헉! 제 근처에서 따, 소음기 소리. 어, 저 있다. 따개비 있네, 먼저. 번개맨씨다. 원래 들어갈 때 쏘면 안 되는데. 제가 쏴버렸어요. 안 돼! 번개맨씨! 음, 쏘지 말걸.
맞출 수 있을 것 같았어. 어? Page up down이 안 되는구나. 아, 뭐 잘못했나 보다. 큰일 났네. 아. 와, 이분 들어갈 수 있을까요? 구상 몇 개인지 궁금해 죽겠다. 많이 때렸는데. 헉, 히트로 맞더니 아! 다음. 저기. 어, 발소리. 와, 잘하시네요. 다섯 명 남았습니다. 최효님 죽으셨나봐요. 헉, 마스터님한테? 어, 연막 청소리. 깔고 내려오나 봅니다. 와, 이때 판처를 날려? 상당히. 헉, 원이 이제 칠 페이지입니다. 내일 다섯 명이 생존해 있어요. 엄청 조그만합니다. 이분 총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이 총. 어디가 싸우고 있나봐요. 왼쪽 위에. 발소리. 뒤에! 어? 일로 가시네? 나만 뒤로 느꼈나? 어, 앞에 계시. 헉! 안 죽었어. 와, 이 사람 잘한대요? 죽었다! 와. 젤리포님! 아, 젤리포님 사망!
지금 마스터 씨와 이분과 한 분이 더 있네요. 아, 누군지 안 보여서 너무 궁금해요. 지금 세 명 남아있습니다. 원 개미 코딱지만함? 마스터님. 발소리 찾았다. 아직도 판처가 있었어. 헐! 마스터 씨랑 한 명 남았네요? 와, 이 사람 왜 판처가 많아? 뭐야? 뭐야! 마스터 씨가 졌어! 판처가 도대체 몇 개야, 이분? 결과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! 와, 대박, 대박, 대박.